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노 유머 노래 교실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정말, 어, 뭐라 그럴까요? 쉬운 노래 하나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금방 따라 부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강진의 공짜라는 노래입니다. 공짜. 강진 하면은 여러분들 땡벌 먼저 생각이 나시죠? 오랫동안 무명을 하다가 조인성이가 지가 출연한 영화에서 어, 땡벌 노래 한 소절 부른 것 때문에 어, 일약 그 노래가 다시 주목받으면서 어, 다시금 주목받기 시작한 그런 가수인데, 최근 들어서는 이 막걸리 한 잔, 노래말이 참 좋죠. 그런데 에, 영탁이가 노래를 부르면서 어, 이 누구 노래야? 이렇게 된 경우 일이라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후속으로 내놓은 곡이 바로 공짜라는 노래인데, 이 공짜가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값을 지불하지 않고도 누릴 수 있는 게 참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쭉 얘기를 해 놓았습니다. 아, 노래말 중에서 가장 제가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겁니다. 마지막 부분에 당신의 웃음도 공짜. 아, 우리는 이 좋은 웃음을 가지고 있는데도, 이 또 공짜인데도 불구하고 이걸 많이 쓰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이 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 가운데서 유일하게 웃을 수 있는 생명체는 사람이라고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그런 마음인데요. 여간 좀 웃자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공짜라는 노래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요, 원래 키가 남자 키겠죠. 어, B 마이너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걸 갖다가 여자 키로 하면 E 마이너가 됩니다. 샵을 다섯 번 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변조를 해서 부르시게 되겠죠. 일 절, 이 절 똑같습니다. 그리고 샵이 부분을 이 절 이후에 한 번 더 해줍니다. 하나, 하나, 반하, 반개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여느 노래와 마찬가지로 시작 부분 아주 흥겹게 시작합니다. 근데 이 강진이라는 가수가 아 보면 아주 노래는 또 진중하게 그렇게 부르시잖아요. 우리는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왜? 공짜니까. 네. 아, 좋습니다. 이 저 노래의 전주 부분을 좀 이렇게 알아두시면, 미리 외워두시면 노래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요때쯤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셋, 넷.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거 공짜.
하늘 땅 바람소리 새소리 공짜. 자, 다 해보겠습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 공짜. 하늘 땅 바람소리 새소리 공짜. 그 다음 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많아. 자, 부분. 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많아. 자, 부분 처음부터 이 부분 다시 해보겠습니다. 두 소절 같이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 공짜. 하늘 땅 바람소리 새소리 공짜. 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많아. 그 다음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자, 사비 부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해와 달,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자, 이렇게 일 절입니다. 이게 이 절도 되고요. 삼 절은 위에 샤비 부분 해와 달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럼 그대로 이 절 넘어가 보겠습니다. 똑같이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 공짜. 하늘 땅 바람 소리 새소리 공짜.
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많아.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해와 달, 셋, 넷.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아, 이 노래를 공짜로 배우니까 <laughs> 훨씬 더 잘 배워지는 것 같긴 합니다. 예, 노래 쉽죠? 예, 우리가 흔히들 보면 거저먹는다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노래 또한 그냥 거저먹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쉽습니다. 그래서 공짜인지도 모르죠. 그런데 가사가 내포하고 있는 의미는 아주 좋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공짜들이 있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살았다. 특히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 더욱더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낀다고 하지요. 자, 앞으로는 음, 세상이 이제 조금 더 어, 안전하게 되면 우리 주변에 있었던 일상의 모든 것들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다시금 가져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노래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가사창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아, 예. 자, 흥겨움을 일단 장전하고 노래를 부르시면 좋겠습니다. 노랫말은 공짜지만은 아주 저 애절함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살리시면 더 좋겠습니다. 둘, 셋, 넷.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거 공짜. 하늘, 땅, 바람 소리, 새소리 공짜.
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 많아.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laughs> 웃음도 공짜입니다. 그렇습니다. 공짜 많이 누립시다. 네네네네. 자, 한 번 더 갑니다. 둘, 셋, 넷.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 공짜. 여러분들만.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그럼요. 자, 마무리 해와 달 보며 셋, 넷. 해와 달 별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아, 노래가 아주 쉽고요. 또 잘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하셨습니다. 네. 자, 만호 유머 노래교실입니다. 유머 한 꼭지도 여러분께 드려야 되겠죠. 어느 어스름한 저녁에 한 아이가 대문 밖에서 막 서글프게 울고 있습니다. 지나가던 경찰관이 가서 꼬마야 왜 우냐, 너희 집이 어디냐, 왜 이렇게 밖에 나와서 울고 있니 하고 물어봤더니 엄마하고 아빠하고 너무너무 싸우는데 두 분도 싸우는 게 너무너무 안쓰러워서 울고 있어요. 그래? 네 아빠 이름이 뭐니? 그걸 몰라서 둘이 저렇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속뜻을 제대로 알아차리시면 더 웃깁니다. 자, 공짜 유머 하나 드렸습니다. 자, 며칠 있다 또 다른 노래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